Hello everyone. We are starting online class again. 오늘 온라인 클래스에는 여러분에게 디지털 교과서를 다운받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에듀넷 티클리어라는 곳에 가서 검색을 하세요. 티클리어 가서 디지털 교과서를 검색하면 디지털 교과서 과목이 나와 있어요. 그 중에서 영어 과목 1학년을 능률 1학년 교과서를 선택하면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똑같은 요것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모습이 보이거든요. 1학년 것을 다운받으면 이렇게 여러분도 선생님하고 똑같은 기능의 디지털 교과서를 휴대폰이나 혹은 그 태블릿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노트북에 이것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학습 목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오늘 수업 학습 목표는 태국의 한 축구팀 선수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했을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근데 요건 없잖아요. 그죠? 학습 목표가 여러분들이 학습 목표를 볼 수가 있어요. 파니 FC 선수의 인터뷰 기사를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파니라는 것은 이름이거든요. 한글로 적어 놓으니까 좀 이상하죠. 그 다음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실현한 선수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태도를 배울 수 있다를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학습 모드를 바꾸어서 요거를 X하고 한번 본문을 들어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The Impossible Team. Panyi FC's story surprised Thailand after the Youth Soccer Championship. The team didn't make it to the finals, but they're still winners. They're from Panyi Island's floating village. There isn't any land there. So how did they practice soccer? The answer is in our interview with Natapong, a Panyi FC player.
자, 이렇게 읽어주기도 해요. 자, 본문을 한번 번역을 해볼까요?
Penny FC story surprised Thailand after the Youth Soccer Championship. Penny FC's story. 페니의 FC's story. 이게 주어가 되겠죠. 주어. 페니 FC란 것은 풋볼 클럽을 말하는 거죠. 페니 축구 클럽의 이야기가 놀라게 하였습니다. 타일랜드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전치사 나왔어요. After는 전치사로 쓸 때도 있고 접속사로 쓸 때도 있죠. 전치사로 쓸 때는 명사가 뒤에 올 것이고 접속사로 쓸 때는 주어 동사가 뒤에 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전치사로 쓰였죠. After the Youth Soccer Championship. Youth는 청년 축구 경기 이렇게 되겠죠. 청년이라고 하기는 그러니까 청소년이라고 해도 되겠어요. 그죠? 청소년 축구 챔피언십 후에 타일랜드를 놀래켰어요. The team 주어 didn't make it to the finals. Didn't는 하지 않았다는 뜻이고 make it to는 이루어내다란 뜻이에요. 여기서 만들다라고 번역하지 말고 자, 그 팀은 final이라고 하면 결승전이란 뜻이에요. 결승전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그렇지만 they are still 비동사 나왔고요. 여전히 여전히 winners 승리자입니다. winner는 승리자란 뜻이에요. Final까지 못 갔지만 여전히 승리자입니다. 그 이유를 볼까요? They're from 자, 출신을 말하는 거죠. 비동사. From Penny Island's floating village. 자, 어디서 출신이냐면은 Penny Islands 섬의 수상마을의 출신이에요. Float란 단어는 원래는 둥둥 떠다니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는 이렇게 현재 분사가 되어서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수상가옥 팀이에요. 수상가옥에서 온 아이들이에요. 이런 뜻이죠. There isn't any land there. 자, 여기서 there는 유도부사니까 우리말로 옮기지 않고, 자, 주어는 이게 주어가 되겠죠. 그죠? 어떠한 땅도 그곳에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there를 거기라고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여기 앞에 there는 유도부사니까 문장의 순서만 바꿔놓고 번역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거기에는 어떠한 땅도 없었습니다. Land는 땅이죠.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so를 그래서라 번역하니까 좀 어색한 것 같아서 그런데로 번역할게요. 그런데 어떻게 did they practice soccer? 어떻게 연습을 했을까요? 축구 연습을 했을까요? 자, 그 대답은 있어요. 우리의 인터뷰에 있어요. 누구와의 인터뷰? 나따뽕이라는 페니 FC 플레이어의 인터뷰에 있어서 인터뷰에 있어요. 얘는 이름이고요. 이것은 이름이고요. 페니 축구 선수라는 선수 중에 한 명이겠죠. 페니 축구 선수고 이름은 나따뽕이 되겠어요. 자, 여러분. 본문에서 마지막 부분 본문을 읽은 다음에 생각할 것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Write two facts about Penny FC. 페니 FC의 두 가지 사실을 적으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러분 생각에는 두 가지 사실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 본문 중에 잘 나와 있어요. 그렇죠? 젊은 페니 FC 이 아이들은 놀라긴 했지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사람들은 사실은 결승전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죠. 그죠? 그리고 얘들은 이렇게 수상가옥에서 왔다. 이런 사실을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enny FC story didn't make it to the finals. 여기까지 적어줘도 될 것 같아요. 괜찮은 답이에요. 자, 그 다음 How did they practice soccer? 어떻게 연습을 했을까요? 자, 이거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어요. 얘들이 그 수상가옥이니까 이거는 수상가옥에서 왔으니까 또 땅이 없다고 했죠. 땅이 없으니까 어떻게 축구를 연습을 했을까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연습을 했을 거라는 그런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토리를 계속 읽어보아야겠죠. 그러면 이제 본문 전체를 다시 한번 들어보고 한글로 번역된 것을 선생님이 보여주겠습니다.
The Impossible Team. Panyi FC's story surprised Thailand after the Youth Soccer Championship. The team didn't make it to the finals, but they're still winners. They're from Panyi Island's floating village.
There isn't any land there. So how did they practice soccer? The answer is in our interview with Natapong, a Panyi FC player.
자, 오늘의 과제는 본문을 소리내어 읽어서 영상이나 소리를 영어방에 올리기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Goodbye, everyone.